톱스타뉴스 유혜지 기자, 상간남 피소를 당한 배우 강경준의 사적 대화가 공개된 가운데 그의 아내 장신영의 근황이 눈길을 끌고 있다. 8일 마이데일리에 따르면 한 관계자는 장신영의 근황에 대해 매우 힘들어하고 있다. 혼자서 힘들게 뛰어다니면서 뭔가를 알아보고 있더라고 말했다. 이어 누구보다 가족에 대한 애정이 컸다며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공개할 수 있었던 만큼 서로에게 큰 마음의 상처가 되지는 않았으면 좋겠다고 전했다. 앞서 이날 스포츠조선은 강경준과 불륜 의혹을 받는 A씨 카카오톡 대화 내용을 공개했다. 강경준은 A씨에게 안고 싶다, 사랑해, 랑 자기랑 술 안 먹고 같이 있고 싶다 등의 메시지를 했다. A씨 또한 보고 싶다, 맛있겠다, 함께하지 못해 아쉽다 등의 둘만의 얘기를 이어갔다. 강경준은 지난해 12월 상간남으로 지목돼 불법 행위로 인한 5천만 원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 피소됐다. 소송인은 강경준이 한 가정의 상간남으로 개입해 가정을 파탄에 이르게 했고 자신의 아내 A씨가 유부녀임을 알면서도 부정행위를 저질렀다고 주장했다. 특히 강경준과 A씨는 한 부동산 중개업체에서 함께 재직 중으로 같은 건물, 같은 층에서 근무하는 것으로 전해졌다. 장신영은 지난해 강경준과 함께 있던 소속사에서 홀로 나온 상태다. 또 지난해 12월 20일 이후 SNS 활동도 멈췄다. 장신영은 지난 2006년 비연예인 남성 위승철과 결혼해 이듬해 4월 첫째 아들을 품에 안았다. 하지만 결혼 3년 만인 2009년 이혼했다. 이혼 사유는 성격 차이다. 이후 장신영은 2013년 JTBC 드라마 가시꽃에서 강경준을 만났다. 두 사람은 5년간의 열애 끝에 2018년 결혼했다. 당시 강경준의 집안은 장신영이 아들이 있는 돌싱이라는 이유로 결혼을 반대했다. 강경준은 1983년생으로 올해 나이 40세이며 장신영보다 1살 연상이다. 두 사람은 슬하에 자녀 2명을 두고 있다. 둘째 아들은 이들 사이에서 태어났다. 탑스타뉴스 마침표 톱스타뉴스 유혜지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뉴스.co.kr.